오. SOC. 체리운동에서는 매일 하루를 돌아보고 에스오씨를 기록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리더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매일 훈련시키십니다. 이 학교를 우리는 그리스도의 광야학교라고 합니다. 이 훈련에 민감해지기 위해 나는 매일 나를 훈련시키는 교실, 선생님, 과목을 적고 소그룹과 함께 나눕니다. 온 세상이 나의 교실입니다. 모든 상황에서 백만 불짜리 질문을 통해 지금 하는 훈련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성령님, 이것을 통해 저에게 무엇을 가르치기 원하십니까? 이 질문은 나의 삶을 훈련 안으로 들어가게 합니다. 모든 상황은 주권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이 모든 상황이 나를 훈련시키는 과목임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내용을 체리운동 다이어리에 적고 소그룹과 함께 나눕니다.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 체리운동 다이어리에는 교실, 선생님, 훈련 과목, 그리고 적용점 등을 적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체리운동 워크북의 그리스도의 광야학교 항목을 통해서 훈련하실 수 있습니다.